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육십 세가 넘으면 해마다 다리, 특히 하체 근력이 최대 삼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자신의 다리가 점점 약해지는 이유를 모르신 채 너무 늦을 때까지 방치하고 계십니다. 혹시 현관 앞 계단에서 주저하거나 계단 오르기가 두려우신 적 있나요? 아니면 혼자 있을 때 갑자기 넘어질까 겁나신 적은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서 십오 년 넘게 근무해온 노인의학 전문의 박민준 박사입니다. 저는 오랜 세월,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의 관절과 근육 건강을 돌보며 일상에서 다시금 자신감을 되찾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려 왔습니다. 오늘은 단 열두 시간 만에 다리 근력의 팔십 퍼센트를 되찾을 수 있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비결 하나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대한민국 전역의 소중한 시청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노화가 진행되며 육십 세 이후 다리 힘이 약해지고 넘어지기 쉬운 상황은 요즘 한국에서도 점점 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침 일찍 일어날 때 이런 문제가 더욱 두드러지는데, 이는 단순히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넘어 심각한 부상 나아가 독립적인 생활까지 위협할 수 있는 큰 문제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모르고 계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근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원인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중요한 영양소가 부족하거나 올바른 건강관리 습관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지요. 많은 어르신들께서 그저 푹 쉬고 평소처럼 먹으면 괜찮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이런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육십 세 이후에도 손쉽게 다리의 힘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저는 아주 간단하지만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는 비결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누구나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쉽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 깜짝 놀랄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직도 지난 겨울 제 진료실을 찾았던 육십팔 세 김 선생님의 이야기가 생생히 떠오릅니다. 김 선생님은 한때 부산의 한 중학교에서 교편을 잡으시며 늘 열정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유명하셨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건강은 점점 나빠졌고 특히 다리 힘이 급격히 약해졌습니다. 아침마다 계단을 내려올 때마다 난간을 꼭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디디었다고 합니다. 집에서 조금만 나가 동네 시장을 다녀오셔도 다리가 떨리고 아파 쉽게 지치셨죠. 저는 조금만 쉬면 나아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약해지더군요. 혼자 있을 때 혹시 넘어질까 두렵고 가족에게 짐이 될까 걱정이 돼요. 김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며 눈가의 불안과 무력함이 가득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결코 드물지 않습니다. 서울, 인천, 대구를 비롯한 한국의 많은 도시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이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밖에 나가 걷는 일조차 무섭고 사회 모임에도 나서지 못해 자신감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점점 몸 상태가 악화되고 삶의 질 역시 떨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김 선생님은 제 조언을 받아 식습관을 조금 바꾸고 일상 속 운동량을 늘리며 아주 작은 습관들부터 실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단 몇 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맞이하셨죠. 이제 혼자서 편히 계단을 오르내리며 다시 미소 짓고 편안하게 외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 선생님의 이야기가 증명하듯 비싼 약이나 특별한 치료 없이도 올바른 영양 섭취와 일상 속 작은 습관만 바꿔주면 나이가 들어도 다리의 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제가 전해드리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여러분께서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는 걸 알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왜 노년층의 다리가 점점 약해지는 걸까요? 특별히 부상을 입거나 큰 사고를 당한 적도 없는데 말이죠. 사실 대부분이 미처 깨닫지 못하는 여러 가지 깊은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육십 세가 지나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에서 근육량이 점점 줄어드는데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일상 식단에서 단백질, 비타민 디, 마그네슘, 철분 등 필수 영양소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배만 부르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필요한 영양소가 제대로 채워지지 않으면 근육은 회복할 수 없고 다리 힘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많은 어르신들이 혹시 넘어질까 두려워 운동량을 줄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움직임이 줄수록 혈액순환은 나빠지고 근육은 점점 자극받지 않아 위축되며 더욱 약해집니다. 이렇게 덜 움직일수록 약해지고 약해질수록 겁나고 다시 움직이지 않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습니다. 셋째, 대다수의 어르신들은 몸에 좋은 것이라면 보약칼슘 비타민제만 챙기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정작 중요한 건 섭취한 영양소가 잘 소화되고 몸 안에서 효율적으로 쓰이는지 여부입니다. 단백질을 먹을 때 느린 탄수화물, 퀴노아, 렌틸콩 등과 함께 섭취하고 미네랄 섭취가 부족하지 않도록 챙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잘 먹어도 몸에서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일상 속 사소한 습관들도 회복을 방해합니다. 예를 들어 정제된 밀가루나 단 음식 위주로 먹으면 혈당 변동이 심해져 몸의 에너지 이용 효율이 떨어지고 햇빛을 거의 쬐지 않으면 비타민 디 결핍으로 칼슘 흡수가 안 돼 근육 경련이나 쥐가 잘 나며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혈류량이 줄어 근육에 필요한 영양과 산소가 제대로 닿지 않는 겁니다. 이런 사소한 실수들이 하루하루 쌓이면 다리는 점점 힘을 잃고 부상 위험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단순히 다리가 아프고 무거운 느낌을 주는데 그치지 않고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일상 활동을 제한하며 심한 경우 낙상골절, 타인의 도움 없이 살기 어려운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미 걷기가 어려워졌을 때 비로소 문제를 깨닫지만 그땐 회복하는데 훨씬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에 원인을 확실히 알고 이런 잘못된 습관부터 고쳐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행히 과학적으로 입증된 아주 간단한 습관 변화만으로도 얼마든지 다리 힘을 되찾고 일상생활의 자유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일찍부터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원인을 제대로 이해하고 흔히 저지르기 쉬운 실수를 파악했다면 이제 해결책에 집중할 차례입니다. 좋은 소식은 복잡하거나 비싼 방법을 쓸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아래의 사 단계만 정확히 따라 하시면 단 열두 시간 만에 다리 힘을 되찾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열 단계 근육 회복을 돕는 풍부한 영양소 섭취하기. 짧은 시간 안에 근육의 힘을 끌어올릴 수 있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음식부터 챙겨 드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여덟 가지 슈퍼푸드 중에서 우선 아래를 꼭 챙겨보세요. 체리 주스를 아침에 드셔보세요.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 데친 시금치 한 접시를 점심이나 저녁에 드시면 산화질소를 높여 혈류를 좋게 하고 쥐가 나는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호박씨를 하룻밤 물에 불린 후 섭취해보세요. 마그네슘과 아연을 보충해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도와줍니다. T단계 단백질과 천천히 소화되는 탄수화물을 함께 먹어 흡수를 높이고 에너지 안정화하기. 단백질만 먹는다고 충분하지 않습니다. 매 끼니마다 단백질, 연어, 렌틸콩, 퀴노아과 느리게 소화되는 탄수화물, 퀴노아, 현미, 통밀빵을 함께 드셔서 영양소를 고르게 흡수하고 혈당 급락을 방지해주세요. 예를 들면 렌틸콩 수프 한 그릇에 통밀빵 한 조각을 곁들이거나 연어와 퀴노아를 데친 시금치와 함께 드시는 것입니다. 예스 삼 단계 적절한 타이밍에 음료를 마셔 혈액순환 촉진하기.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가벼운 산책 삼십 분 전 비트 주스를 한 잔 드시거나 운동 후 뼈를 우려낸 육수를 한 잔 드셔보세요. 이 음료들은 혈관을 넓히고 혈류를 원활히 하며 힘줄과 관절 회복에 필요한 콜라겐을 보충해줍니다. 사 단계 가벼운 운동을 매일 꾸준히 하기. 식단만큼 중요한 것이 일상의 가벼운 운동입니다. 집안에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천천히 걷기나 의자에 앉아 다리 접었다 펴기와 같은 가벼운 운동을 하며 근육의 기능을 자극해 주세요. 이런 운동은 오랜 휴식 후에도 관절이 굳지 않도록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바와 같이 위 사 단계를 매일 꾸준히 실천하기만 하면 열두 시간 안에 다리 힘의 변화를 느낄 수 있고 아침마다 한층 수월하게 움직이며 통증과 쥐가 나는 증상도 줄어들 것입니다. 무엇보다 비싼 도구나 약 없이 집에서 안전하고 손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이렇게 쌓이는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건강한 다리와 자신 있는 걸음을 되찾고 더욱 즐겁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이씨, 칠십 세 그는 다리가 점점 약해지는 걸 느낀 후 좀 더 쉬면 좋아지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급히 차 한 잔만 마시고 제대로 영양을 보충하지 않았습니다. 통증을 두려워해 운동을 피하고 밖에 나가 걷지도 않았습니다. 단백질과 미네랄이 부족한 식단을 대충 먹었지요. 그 결과 몇 주 만에 다리는 더욱 약해졌고 걷는 속도도 느려졌으며 균형 잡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아침마다 다리가 뻣뻣해지는 느낌, 넘어질까 두려운 마음이 커지며 외출하기조차 겁나기 시작했습니다. 우울감이 깊어지고 건강 상태도 계속 나빠졌습니다. 반면 박 여사 육십팔 세는 원인을 이해하고 비결을 알게 된 뒤 스스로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아침을 비트 주스 한 잔으로 시작해 혈액순환을 도왔습니다. 퀴노아, 달걀, 시금치로 아침을 챙기며 영양을 충분히 섭취했습니다. 신 십오 분 정도 동네를 천천히 산책하며 근육을 부드럽게 자극했고, 점심에는 호박씨와 뼈 육수를 챙겨 미네랄과 콜라겐을 보충했습니다. 이렇게 며칠만 지나자 박 여사는 다리가 한결 가벼워지고 계단 오르기도 수월해졌습니다. 쥐가 나는 일도 줄었고 일상에서의 통증 또한 많이 완화되었지요. 몸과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자 외출도 자신 있게 하고 가족과도 더 즐겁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관리 방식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한쪽은 점점 건강을 잃고 두려움 속에 움츠러들고, 다른 쪽은 체력을 되찾고 날마다 즐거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건 결코 복잡하거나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씩 작은 변화를 꾸준히 쌓아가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리 건강은 여러분의 손안에 있습니다. 미루지 말고 올바른 방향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조금씩 실천해 나가면 단단하고 힘있는 다리로 일상의 자유를 되찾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어온 이야기를 돌아보며 저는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리 건강은 결코 우연이나 나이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며 오히려 우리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작은 식단 변화, 매일의 가벼운 운동, 그리고 잠시라도 자신을 돌보는 소중한 순간들. 이런 황금 열쇠가 바로 여러분의 다리 힘과 자립심을 되찾을 수 있는 비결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리가 든든하여 더 이상 떨리거나 아프지 않고 자신 있게 정원을 거닐며 가까운 시장을 다녀오고 손주들과 함께 미소 짓는 모습, 소박하지만 너무나 소중한 행복의 순간이지요. 그리고 이 꿈을 현실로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소중한 가족이나 친구들과 나누어 주세요. 혹시 이 정보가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구독 버튼을 눌러 앞으로도 제가 준비하는 황금기의 건강관리 비법을 놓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인내심을 가지고 믿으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다리에 투자한 관심과 정성이 내일의 건강과 행복한 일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건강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튼튼한 다리는 소중한 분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받쳐주는 든든한 기둥입니다. 미루지 말고 바로 오늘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은 건강하고 씩씩하며 기쁨 가득한 노년을 충분히 누릴 자격이 있으니까요.